안녕하세요. 사워디카 맛있어요. 아로이. 맛없어요. 마이 아로이. 좋아해요. 첩. 안 좋아해요. 마이 첩. 싫어해요. 글리아안 싫어해요. 마이 글리아트. 좋아요. 안좋아요ไม่ดี가요ไปา갔어ยไปแล้วว와ยมาว왔어요มาแล้วอัน안갔어ยไม่ได้ไป안왔어요ไม่ได้มา ไปอยู่ได้ขานายอยู my my? ่ไปไหมวันนายอยู่มาไหมแอนได้ไหนอยู่ไม่ได้หรอ먹어요กิน밥ข้าวอีนี้คือนั้นจอโนน누구ใคร 언제 머라이? 어디 티나이? 뭐 무슨 알아이? 어떻게 양라이? 왜탐마이고 싶어 약. 여기 티니, 거기 티난, 저기 티노 이래요. 탐난. 그저께, 무มื 어제, 무ม니 오늘 왔니? 내일 부릉니? 내일모레 마른니? 사요스 팔아요 가이 고 싶어 약 가고 싶어 약바이 먹고 싶어 약긴 사고 싶어 약스 배고파 기우 삼겹살 먹고 싶어 약긴 무쌈찬 วีพูนอะไรร่างอับหน้าดีหลังหยอบข้างๆปุรุนขวาเว้นซ้ายโจกด้านข้างคีลทางชิกจิเน요ตรงไปทร돌아요เรียวอซ있โ요มีอยู่없어요ไม่มีไม่อยู่ไ날ี 아까 따뜻해 운 더워 런 시원해 옌 추워 나우 습해 츠 진짜 정말 찡 가짜 마이 찡 거짓말 고혹 아주 엄청 너무 막짱 많아요 저거 조금 너이 커야이 วัดวัดให้สอกเร็วให้สอกทำแล้ววัดสอบมาแล้วขัดสอกไปแล้วบวัสอกกินแล้วเสรนน้าสอบเสร็จแล้ววัดวัดจากให้่อยะทำวักวัดจะมทำวัดวัดจะไปบกกกยะจิน 끝날 거야 자셋 중이야 깜랑 하는 중이야 깜랑탐 오는 중이야 깜랑마 가는 중이야 깜랑빨 먹는 중이야 깜랑긴 고 있어 유 하고 있어 탐유 오고 있어 마유 가고 있어 빠이유 먹고 있어 낀유 려고 해 깜랑짜 하려고 해 깜랑 짜탐. 오려고 해 깜랑 짜마. 가려고 해 깜랑 짜빠이. 먹으려고 해 깜랑 짜긴. 을걸 레오망. 했을걸탐 레오망. 갔을걸 빠이 레오망. 먹었을걸낀 레오망. 아마도 아짜 나짜. 친구는 아마 내일 올 거야. 푸안 아짜마 프롱니 알아 루 몰라 마이루 확실해 네넌잘 모르겠어. 메이네 짜이 그립다 보고 싶다 키퉁너가 너무 보고 싶어 키퉁 군막 그때가 그리워 키등떠난 한국 음식이 그리워 키퉁아한가올리 새해복 많이 받으세요. 사와디 삐마이나카 보기를 원하다. 약두 약캔 영화 보고 싶어. 약두낭 눈 내리는 거 보고 싶어. 약캔 희마 똑. 그녀는 질투쟁이야. 더뺀 콘키 흥 질투심이 많다. 키흥 부끄럼쟁이 콘키 아이 부끄러움을 잘 타다. 키 아이. 게으른뱅이곤 키키앗 게으르다 키키앗 구두쇠 곤 키니아오 인색하다 키니아오 추위를 잘 타다 키나우 더위를 잘 타다 키런 코로나 조심해 라왕 코로나 폐렴 뻗 악셉 뭐뭐 하지 마야 하지 마 야탐. 가지마야 빠이 오지마야 마, 마. 먹지마야 낀일 하나 능이둘성삼셋쌈사넷씨오 삼. 다섯 하육 여섯 혹칠 일곱 잿팔 여덟 뺏 9, 9, 9 10, 10, 10 11, 11, 11 20, 20, 20 21, 21, 21 30, 30, 30 31, 31, 31 40, 40, 40 사십일 마흔 n 50, i s i bed. O ship, Shin, Hassip. Yu ship, y e 0 u n h o 1 0 i p 0 สามร้อยหนึ่งพันมั่นหนึ่งมืนชิมหมั่นหนึ่งแสนเพงหมั่นหนึ่งล้านชอนหมั่นสิบล้านอีเรลมกราคมอี่วอลกุ้งพับพันสามวอลมินาคมสาวอลเมษซายนห้วอลฟรุสซาคมยูหวอลมิถุไนยนเจรดอล 8월, 싱하, 콩. 9월, 까냐, 윤. 10월, 뚤라, 콩. 11월, 프루사티, k a y o 2월 탄화, 콩. 1월, 월, 트안. 년, 비.